와, 근데 육교 진짜 오랜만에 걸어본다잉.
어,
재봉틀 거리네.
어, 이런 길이 있어? 틀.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것도 해놨네, 바닥에다가. 이쁘다.
남파랑길 1코스는 부산 시내 구경하는 재미가 있네. 이 부산 사람들이 사는 풍경을 다 구경하면서 가네.
이 길이 꽤 기네.
그리고 이쁘게 잘 해놨다. 아, 길 정비를 잘 해놨네요. 아, 이쁘다 여기 진짜. 아, 부산 진성. 야, 여기 의상실 뭐 이런 거 엄청 많네.
재봉틀 거리도 있습니다. 이쁘다, 진짜.
와, 진시장에 왔다. 진짜 오랜만에 온다. 야, 진짜 그 부산에 사람 사는 곳은 다 통과하네.
아, 틀 말고 목을.
와, 부산진시장 도착했습니다. 부산진시장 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예, 맨날 차만 타고 지나다니다가, 여기 부산진시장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여기가 이제 어떤 데냐면은 서울로 치면은 동대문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그 외 동대문 뭐 두타 이런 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제 동대문 그 평화시장인가 거기가.
응.
예, 평화시장 쪽으로 가면은 각종 그 의류나 뭐 여러 가지 뭐 자재들 많이 팔잖아요. 뭐 이제 뭐 가방 만드는 자재라든지 막 엄청 많은데 여기 똑같습니다, 진짜로. 여기 들어가면 없는 게 없어요. 뭐 단추, 뭐 지퍼, 그다음에 각종 천, 그냥 뭐 한복 관련된 거 하여튼 저기 진짜 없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거기 동대문 거기랑 가지고 그런 역할을 하는 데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그 미싱 거리도 통과하고 한복 거리도 통과했는데 그런 거리가 형성돼 있는 이유가 진시장이 여기 있기 때문이고, 그런 거리들 때문에 진시장이 또 여기 있는 거고 뭐 다 그런 거죠. 와, 냄새가 너무 너무 맛있어서 <laughs> 도저히 정신을 못 차리겠는걸. 사올까? 자, 잠시만. 4,000원치만. 딱히 여기에 특산물은 아니지만 <laughs> 걷다 보니 맛있어 보여.
출출할 시간이지.
국가빵. <laughs> 그래서 송해보면 좌천동 가구거리 쪽으로 왔습니다. 와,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이까지 왔으면 진짜 많이 왔다 우리. 진짜 굉장히 오래된 동네다 보니까 이거 많네.
그렇네.
국화빵을 먹으면서 걷다 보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부산의 원도심이잖아요. 진짜 오래된 동네인데 그래서 그런지 유적지가 굉장히 많아요. 뭐 임진왜란 유적지들도 있고 이제 뭐 근현대에 일어났던 여러 가지 사건들에 대한 유적지들도 있고 이래가지고 여기 굉장히 남파랑길 1코스, 이 코스가 진짜 좋네요.
야, 여기 쩐다잉. 아니, 좌천동.
이런 동네인지 몰랐어.
그러니까 할매국밥이나 먹으러 와봤지. 한심스럽게 진짜 짝이 없네. 우리나라로서도 아니면은 부산으로서도 굉장히 근현대에 많은 것들이 연관돼 있는 동네네, 좌천동이.
그래서 저 앞에 일신여학교가 있구나.
그런가 봐. 안용복 도일선 전시관. 야, 여기 우리 원래 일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갈매길에 일로 가라고 하네.
남파랑길 일로 가라는데 어떻게 가는 거야?
남파랑길 이거 타란 얘기네. 아까 갈매길은 저 계단 따라 올라가라 돼 있는데 남파랑길은 이걸 타고 가라고 하네요.
아, 고맙다.
네. 아이고, 아이고, 여긴 또 어디고? 아이고.
이쪽으로 가네.
아, 이제 증산공원이네.
아, 공간도 있고.
계단으로 가, 계단으로.
이거 어떻게 가?
난 계단으로 갈게. 먼저 올라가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걷는 사람이니까 이런 걸 타지 않겠어요. 아까 저기는 아예 올라오는 계단이 있었지만 <laughs> 아까 저 어머님 너무 웃기신다. 계단도 있어요. <laughs> 계단으로 가란 말이지, 여기 주민이 아니면. <laughs> 아, 여기가 옛날에 이 중요한 군사적 거점이네. 이게 사실은 저쪽이 저 아파트 있고 이런 데가 원래 다 바다거든요. 저게 원래 매립을 해가지고 만든 데라서 여기서 지키고 있으면 그쪽 바다로 뭐 누가 들어온지 다 보이겠네. 이쪽 계단으로도, 아이고, 아니 왜 이 아파트 이제 여기서 지쳐가지고 쉬기 시작하면 이게 6시간, 7시간, 8시간씩 걸리는, 이게 130m 밖에 안 되네. 아, 이게 임진왜란 당시 첫 격전지네. 여기서 싸웠구나. 저쪽 바다에서 들어오는 왜군들이랑.
근데 이게 지금 이 산을 깎았네. 일제 때. 이걸 깎아서 저 앞바다를 매립했네.
<gasps> 이 중요한 멘트 나옵니다. 증산을 깎아 부산진성 앞바다를 매립하면서 원형을 많이 훼손. 그 지금 보면 <laughs> 저기 보이는 항구의 이런 약간 평평한 터들은 다 매립지예요. 원래 옛날에 부산은 저런 모양이 아니었죠. 이야, 멋있다. 저쪽이 여기 보이는 아파트, 그 다음에 컨테이너 부두, 저기 부산역 저쪽 전부 다 매립지입니다. 매립지. 근데 저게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때 저기를 매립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는 일본 애들이 쳐들어오거나 임진왜란 이럴 때는 지금 같은 모양이 아닌 거죠.
사상도 거기 사상역 앞에 무슨 산이라더라? 정산이랬나? 무슨 산이 있었는데 조그마한 거. 그거 폭발시켜갖고 그거 다 평평하게 메운 거래.
와,
산을 없애버린 거야, 있던 거를. 원래 그 사상 팔경 해가지고 그 산이 있었다더라고. 인간이 진짜 어마어마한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 거야.
증산공원 멋있네, 되게. 이렇게. <gasps> 우와.
어머.
우와. 야, 와. 다 내려다 보이네. 이게 야경이 진짜 멋있을 것 같아. 여기 사시는 분들은 죄송하지만 이게 밤에 오면은 불 켜진 야경이 되게 이국적일 거인가 봐.
응.
이제 산복도로 쪽으로 나왔습니다. 네, 산복도로 쪽으로 나왔고, 오, 일로 가란다. 우회 코스인데 지금 보통은 우리가 지금 이쪽으로 가는 길이 산복도로라고 알고 있는데, 지금 얘는 우리가 아는 산복도로에서 꺾어가지고 주택들이 많이 모여있는 이 길로 가라고 하네요. 아니, 여기서 더 올라갈 길이 있다는 게 너무 놀라운데. <laughs>
<laughs> 너무 충격적이야.
아니, 난 이게 지금 맨 꼭대기인 줄 알았는데.
어. 수정산 정상 아니냐고.
여긴 전망은 진짜 끝내주겠다. 아, 근데 의외로 지금 이 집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좀 잘 일부러 여기 와서 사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이 풍경이 보고 싶어가지고.
있을 것 같아. 어. 조용하잖아.
그리고 재규어가 서 있잖아.
여기까지 차만 있으면 올라오지 뭐. 여기를 일로 가는데?
일로 간다고?
내려가는 게 아니고 또 일로 가?
계속 올라가는데?
아니, 더 올라갈 데가 있는 게 너무 충격적인데? 이상하네. 왜 계속 산으로 또 올라가지? 지금 부산역이 저 바로 저 밑에 있는데 지금. 이상하네.
이상하다.
아, 근데 고프로는 도저히 풍경이 안 당긴다.
아, 그렇네. 너무 아깝다.
남파랑길 1코스는요, 제가 처음에 그 오륙도 쪽에서 걸어 나올 때는 거기 신선대 산복도로에 전부 다 벚꽃들이 있어가지고 봄에 걷는 게 훨씬 좋겠다 싶었는데, 이쪽으로 오니까 여기 동구 쪽으로 와가지고 산복도로 풍경을 보면서 걷다 보니까 아니에요, 생각이 바뀌었어요. 초여름에 여기 완전 햇볕이 쨍쨍한 맑은 날 그때 걸으면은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아까는 우리는 지금 약간 좀 하늘에 구름이 끼기 시작해가지고 아, 이 푸르름이 카메라에 안 담기네. 아, 12시쯤 됐을 때 그렇게 해가 쨍쨍한 그때 여기 걸으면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아, 이게 지금 구름이 껴가지고 아, 날이 약간 우중충한 게 진짜 아쉽다. 아, 진짜 아쉽습니다. 아, 지금 부산이 이제 저녁부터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어서 그런지 하늘이 이제 구름이 끼면서 지금 점점 이렇게 어두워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진짜 멋있는 길인데 이게 햇빛이 쫙 들면 진짜 그 푸르름이 팍 터질 듯한 그런 길인데, 아, 그냥 이렇게 가야죠 뭐죠. 오늘은 여기는 맑은 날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 트레킹 코스로 최고인데 여기. 이 길 설계하는 사람이 이 길을 꼭 보여주고 싶었나 보다. 근데 왜 보여주고 싶었는지 알 것 같다, 걸어보니까.
필수 경유지를 통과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예. <laughs> 아, 근데 멧돼지랑 마주치면 저게 되겠나? 당황해가지고.
도망가야지.
<laughs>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저기 저 쌍둥이 건물 보이면은 저기 바로 앞이 부산역이니까
쉬어.
다 온 거죠. 다 왔어. 쫙 영도도 보이고 다 보이네. 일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또 절로 가야 되네.
일로 가요. 일로 내려가는 것 같았는데.
내려갈 줄 알았는데 안 내려가고 또 계속 일로 가네.
진짜 신기하네.
야, 와, 차가 다닌다 이제. 이게 뭐야?
이게 그 산복도로 아닐까요?
우리가 지나다니는 산복도로로 쫙 부산역 보이네. 아, 부산 컴퓨터 과학고로 나왔네. <laughs> 여기서는 씽씽로드라 부르던데, 네, 지금 그쪽에서 벗어났고요. 벗어나서 내려오니까는 부산 컴퓨터 과학고입니다. 부산 컴퓨터 과학고가 있는 곳은 초량동입니다. 여기가 이제 초량동 이바구길 그쪽 구역이고요. 이제 바로 여기서 그냥 몇백 미터만 내려가면 바로 부산역이에요. <laughs>
이제 드디어 내려가는 건가?
이제 부산역으로 간다. 야, 아이고야. 뒤에 내려간다.
드디어 내려가.
야. 딱 초량 이바구길을 바로 그냥 통과하게끔 짜져 있네. 가장 유명한 계단길이죠. 이게 168계단인가? <laughs> 문방구.
KTX가 2004년이구나.
그 두루누비 홈페이지에서 남파랑길 1코스 한 19km 예상 이제 안내하고 있던데, 걸어보니까 19km는 훨씬 넘는 것 같아요. 오, 부산역이에요. 다 왔어요. 이 코스의 시작, 그러니까 1코스의 종점이자 2코스의 시작점인 마침내 다 왔습니다. 오호, 오케이, 도착, 도착, 도착. 네, 지금 이렇게 남파랑길 1코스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남파랑길 1코스의 종점인 부산역입니다. 저는 지금 남파랑길 2코스의 시작점인 이제 안내판 뒤에 보이시죠? 네, 보이고 이렇게 보면은 <laughs> 부산역이 이렇게 있습니다. 뒤에. 네. 사실은 크게 기대를 안 했었어요. 남파랑길이 어떨지에 대해서 크게 기대를 안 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멋있고요. 딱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은 찐 부산을 만나려면은 남파랑길 1코스를 꼭 걸어야 된다. 이렇게 딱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관광지 이런 걸 통과하는 게 아니고 완전히 부산 사람들이 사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는, 목도할 수 있는 그런 길로만 코스가 짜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걸어서 부산 여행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크게 고민할 거 없이 그냥 남파랑길 1코스를 딱 택해서 걸으시면은, 아, 부산 사람들은 이렇게 사는구나, 그리고 부산 사람들이 사는 곳은 이런 모습들을 하고 있구나 하는 거를 그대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파랑길 2코스가 굉장히 기대됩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